자, 이십구 번은 <clears throat> 뭐 그림은 어렵지가 않는데 좌표도 다 알려줬고 좌표 평면 이에 네 점 O, A, B, C를 알려줬다. 이렇게 사, 영, 사, 오, 영, 오, 오는 영, 영. 이거에 대하여 선분 비에이, 선분 비에이의 양끝점이 아닌, 양끝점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점 디를 잡았다 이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씨이와 오디를 꺼보니까 만나는 교점을 F라고 할 때 <clears throat> F를 A, B라고 하자. 이때 사각형 오에이이에프, 오에이이에프 찾아라. O, A, E, F 요 사각형. 요만큼의 넓이는 사각형 비씨에프디, 사각형 비씨에프디 요 사각형 요거와 어, 요놈 요 사각형의 넓이를 비교해보니까 두 개를 요놈보다 요놈이 사, 어, 요놈보다 요놈이 사가 더 크더라 이 말이야, 조건이. 그리고 직선 두 개, 이 직선, 이 직선 두 개의 기울기를 곱해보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 나와버렸네. 됐지? 이때 어, A 플러스 B의 스물두 배를 해라 일어났어. 됐나? 문제는 이해됐나? 자, 봐봐. 이 사각형, 이 사각형 넓이 그 계산하려고 해봐, 이거. 사각형 모양 지 맘대로 생겼죠? 맞죠? 이거 넓이 구할 수 있나, 이거? 어? 구할 수 있나, 못 구하나? 구하려면은 뭐 굳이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 잘라내면 되지, 뭐, 이렇게. 이렇게 잘라면은 삼각형 뒤에는 사다리꼴. 이것도 이렇게 잘라면 앞에 삼각형 사다리꼴 만들 수는 있지. 근데 복잡스럽단 말이지. 맞죠? 요놈은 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 성공한다, 이거. 초등학교 때. 자, 봐봐. 요 넓이를 A, 그 요걸 A라고 하자, A. 어, A 하면 안 되겠네. A 문제 나와 있잖아, 맞죠? 다른 문자 쓸까? 어, 요 넓이를 P. 요거를 넓이를 P. 요 넓이를 Q라고 하자. <clears throat> 요 Q. 그 다음에 요 남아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의 넓이를 C라고 생각해요. 왜 요거를 C라 할까나? 아, C라 하지 말고 C는 있으니까 안 되고 R, 피큐알 하죠. 요 넓이를 왜 써보려고 이렇게 R 적어놨을까나?
음, 전체
응?
이건 봐봐, 이거. 노란색에다가 R 합하면 뭐 돼? 직각삼각형 되네. 넓이 구하기 쉽죠? 밑변, 높이. 맞죠? 그 다음에 Q에다가 R 합해봐봐. 이것도 직각삼각형이잖아. 밑변, 이거 높이. 그 생각이 쉽잖아. 맞죠? 직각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그래서 이 조건을 보면은 P는, P는 Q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원래 이 조건은. 그럼 여기다가 똑같이 뭐 했단 말이야, 양변에다가 R, R 이렇게 합해져 버렸다, 이 말이야. 맞죠? 그럼 이것도 개 합하니까 삼각형 뭐 돼, 이거는? 삼각형 오에이디 이렇게 되는 거지. 큐알 합한 게 뭐다? 삼각형 씨이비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있노? 플러스 사가 붙어 있는 거지. 이렇게 계산이 쉽죠? 그러면 오에이디 넓이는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 곱하기 오에이 곱하기 에이디 이렇게 되겠네. 됐나? 그럼 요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씨이비의 넓이는 밑변이 비씨, 높이가 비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 오에이 얼마? 오에이 얼마 길이? 알고 있는 거는 계산 다 해버리지 뭐. 오에이 얼마 이거? 요놈 길이가 사. 오에이 요놈이 사. 그 다음에 에이디는 모르죠? 그 다음에 비씨 길이는 얼마고? 비씨 길이는 또 사. 맞나? 그러면은 약분을 시키면은 요거 약분하면은 이에이디는 이것도 약분하면은 이비이 플러스 사. 그러므로 그러므로 한 번 더 이를 약분하면은 에이디 길이는 비이 길이 플러스 사, 아이고 사가 아니고 이를 약분해서 이렇게 이 이렇게 되겠지. 이거 이해됐나? 응? 됐나? 그러면은 에이디 길이하고 비이 길이는 에이디는 비이보다 이가 더 크네? 맞나? 여기까지 되나? 어? 비이를 봐라. 비이. 비이 봐라. 비이 찾아라. 지금 요만큼 써먹고 있는 거다 이거. 조금 두 개다. 비이 어디 있는 비이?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길이를 얼마나 볼까? 이것을 K라 볼까? K. K. 됐나? 그러면은 에이디 길이는 얼마야? 에이디 길이. 에이디 길이는 여기서부터 요만큼 얼마야? K 플러스 이. 요거는 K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 됐나?
자, 이제 첫 번째 조건은 다 써먹었다. 두 번째 조건 써먹는다. 요거 두 개 기울기 곱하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 냈어. 오디의 기울기 어떻게 구해? 오디의 기울기. 오디 기울기가 어떻게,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 어? 기울기는 중일 때부터 배운 거다, 맞지? 어? 오디의 기울기 어떻게 구해? 요만큼. 요놈 기울기 어떻게 구하노? 요 삼각형에서 구하면 되잖아. 요거 X 증가량. 요만큼이 Y 증가량이네. 맞지? X는 얼마고? 사. 요거 푼다, 요거. 사분의 에이디 얼마고? 요 있네. K 플러스 이. 곱하기. 맞지? 그 다음에 씨이의 기울기는 씨이 요놈은 요놈은 어, 요놈 요놈이 X 증가량. 맞지? 그 다음에 요놈이 Y 증가량이 되겠네. 맞나? 얼마고? X 증가량은 사분의 Y 증가량 얼마고? K가 내려와 버렸네. 감소다, 감소. 그럼 얼마? 마이너스 K. 감소했으니까. 이거 얼마 나왔다고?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 나왔다. 됐나? 이되나? 뭐야, X값의 증가량, Y값 증가량 필요 없다 했다. 일 차 함수 나오면은, 증가 나오면은 X 증가량, Y 증가량 이렇게 만들면 되고, 감소가 나오면은 X 증가량, Y 증가량 이렇게 만들면 된다 했다. 맞지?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겠네. 그러면 양, 십육분의 K, K 플러스 이는 구분의 칠 요래 되겠네. 됐나? 이거 위에 계산 아까 양변에 얼마? 십육하고 구를 다 곱해줘 버릴까? 됐나? 그 사람 얼마가 아마 정리하면은 여기는 구 남았지? 그러면은 구 케이 제곱 플러스 십팔 케이는 여기는 십육하고 칠 남았지? 육, 칠이 사십이, 칠, 일은 칠, 백십이 이렇게 되겠네. 맞나? 그러면은 구 케이 제곱 플러스 십팔 케이 마이너스 백십이가 빵 이렇게 되겠네. 이거 인수분해 하면 이거 인수분해 하면 얼마야? 응? 어, 십팔을 만들려면은 이거는 십육하고 칠이었지. 십육하고 칠 이거 삼, 삼 해볼까? 되나 안 되나? 어, 사십팔, 이십일이 안 되네. 구, 칠, 육십삼.
이것도 안 되네. 어, 약분도 안 되잖아. 음, 그러면은 소인수분 해보자. 백십일을 소인수분 하면은 사로 하면은 사, 이, 팔, 사, 삼, 십일, 이거는 사, 칠, 이십팔 될 거잖아. 십팔 만들려면은 사, 이십팔 하면은 이것도 안 되고, 구로 할까? 구로 하면은 사로 하면은 이십팔 하면 되나? 삼십육 안 되잖아. 이것도 안 되네. 어? 오, 이 숫자가 크네. 구 케이 제곱 구, 십팔 케이. 뭘로 하면 인수분해 되나 이거? 구, 이로 하면은 이로 차이 너무 많이 나고, 음, 육으로 하면은 아니다, 육 안 되잖아. 십사, 팔, 팔, 십사 안 되고, 삼, 삼 하면은 이러면 되나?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이렇게 계산하면은 사십이, 요래 두 개 하면은 이십사, 빼면은 십팔 나오자. 되네. 됐죠? 그러면은 K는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 하나, 삼분의 팔 하나. K는 이게 뭐야 이거? 길이잖아 이거. 길이니까 음수는 안 되겠죠? 따라서 K는 얼마고? 삼분의 팔이네. 맞죠? 근데 지금 우리 F를 교점을 구해야 돼. F 교점이 A, B라 했거든. 그게 K가 삼분의 팔이면은 어 계산이 맞네. 이거 삼분의 팔이면은 어, 이건 얼마고 아마? 삼분의 팔, 이거 삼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십사네 요 값은. 맞나? 그러면은 저 직선 두 개의 교점이니까 이거 F는 요 직선을 구한다 이거. 오디를 지나는 직선을 구하면은 얼마 되나? Y는 기울기가 사분의 어 삼분의 십사 엑스 이렇게 되겠네. 삼을 곱해주면은 요거 삼, 삼 곱해주면은 요거는 없어지니까 육분의 칠 엑스 이렇게 되겠네. 맞나?
맞됩니다. 확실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씨이를 지나는 직선은 y는 y절편은 오잖아. 맞죠? 시점이 오니까 기울기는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 K자리에 삼분의 팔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이거? 삼분의 팔 나오면은 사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팔 약분하면 이거 삼을 곱해주니까 삼분의 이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되겠네. 맞지? 됐네. 이제 직선 두 개고 있으니까 이 두 개 연립하면 된다 이거. 이거 두 개 넣어놨지 뭐. 그러면은 육분의 칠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오. 육 곱하면은 칠엑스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오. 십일엑스는 십오. 따라서 x는 십일분의 십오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y좌표는 요놈을 여기다 대입해라. 육분의 칠 곱하기 십일분의 십오 이렇게 되겠네. 약분하면은 이, 약분하면은 오니까 이거는 이십이분의 삼십오 이렇게 되겠네. 됐죠? 이게 교점이잖아. 이게 얼마고? A좌표고 이게 B좌표잖아. 맞나? 다 있네 이제. A 플러스 B 두 개 합해라 이거. 이거 통분하면 얼마고? 이십이분의 삼십이자. 두 개 합치면 얼마고? 이십이분의 육십오자. 그러면 이놈은 이십이분의 육십오고 곱하기 이십이니까 약분하니까 답은 육십오네. 계산이 기네 계산이. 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